제발부터. 음. 하나, 둘, 셋, 넷. 이십이, 이십육, 사십, 오, 됐다. 비나이다 비나이다 전진영 비나이다 호 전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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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훗! 훗! 오, 오케이 오케이. 아, 부산에 있을 때 어머니랑 같이 했던 거예요. 어느 날 어느 날 집에 갔는데 어머니가 잠을 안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. 엄마 나 왔어 이러는데 문을 딱 열었는데 어머니가 뒷모습을 보이면서 계속 이러고, 어? 엄마 뭐 하고 있지? <laughs> 앞으로 가보니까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 주에 사 등이 걸린 거예요. 그 다음부터 저도 <laughs> 집에서 같이, 저는 제 방에서, 어머니는 엄마 방에서 같이 이렇게. 원래 제가 좋아하는 번호만 막 찍게 되더라고요. 눈에 들어가는 번호가. 근데 이걸 하는 순간 모든 확률은 이 땅콩 과자에 맡기는 거예요. 이거 뭔가 객관적인데? 저만의 판단력이 쓴 거죠. 그 확률이 괜찮거든요. 그래서 매주 매주 써야죠. 네.
만약에 일 등에 당첨이 된다면?
일 등이요. 정원 있는 집을 그런 데서 살고 싶어요. 만약에 일 등 되면. <laughs> 하! 하! 아! 어, 어, 어. 오케이. 이십구 번. 오케이, 끝. 아이. 아유, 좋네. 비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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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신연계 이번에는 일 등을 주시면은.
페니 페니. 응. 응, 예뻐, 사십, 어, 어, 아, 끝. 응, 예뻐, 사십, 사십. 에이, 에이, 사십, 에이, 에이, 칠, 에이. 아유, 이번 주도 꽝이네. 웬만하면 오천 원짜리 하나 걸리긴 하는데 제가 기도가 부족했나 봐요. 뭐 경건한 마음으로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 생각, 그러니까 안 되니까 아, 왜 안 됐지? 내가 불순했나? 오로지 돈만 생각했나? 예, 이런 느낌이었어요. 못 받겠네, 방송 그러면.
뭐.
<laughs> 그 땅콩 과자로 어, 복권.
그래, 그거, 그걸 어떻게 기억했어, 너?
어.
<laughs> 옛날에.
<laughs> 엄마가 엄마가 한번 해줘. 엄마가 한번 해줘. 엄마가 <laughs> 조금만 흔들어 봐봐. 엄마 조금만. 엄마 조금만. 조금만 흔들어 봐봐. 조금만 흔들어 봐봐.
복권 한번 사보자고.
그래. 우리 어 이걸로 어. <laughs> 이걸로.
어째 잊어먹지도 않고 그런 거래, 너.
에이, 옛날에 같이 흔들었잖아. <laughs>
걸린다 생각하지 말아야 돼.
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돼?
그러니까 재미로 한다 해야지.
그래야 걸려?
음.
<laughs> 그러면 그러면 걸린다는 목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?
걸린다고 생각하지 마.
야, 그 하지 마라.
왜?
야, 이제 이거 네 엄마 일 등 뽑히면 나하고 이혼하자 갈 긴데.
어. 왜? 왜? 왜?
자기 돈 생기면 나보다 더 좋은 놈 참 날라가지 나하고 날라가겠나.
어. 에이, 첫눈에 반한 사람한테 설마 그러겠어?
그때는 젊었을 때고.
<laughs> 지금은 지금 자신 없나?
이거 봐요. 손에 주문수 주문했잖아.
왜?
왜 돈 못 번다고 그냥 뭐 설거지 시키고 밥하라고 그래가지고.
에이, 엄마가 돈 벌면 설거지 좀 해줘야지. 어? 이거 걸리면 어떻게, 어디다 쓰지? 응?
반전 프로이트하고 반전 오리하고.
응.
그 욕심이 너무 많다.
그래.
왜?
에이, 이거 그러면 안 돼.
왜?
술값만 남겨놓고 사회도 하나 남겨.
<laughs> 안 해, 나는.
한번 해봐, 이제.
자, 가자. 엄마 가자. 가자.
<laughs>
엄마 가자. <laughs> 엄마. 가자. 자, 엄마. 옛날 실력 보자. 자, 가자.
그러고 가게.
가자. 자, 흔들자, 한번.
응.
응.
<laughs> 야, 그렇지. <laughs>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삼십이.
아, 도사가 시키는 대로 써봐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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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개 나올 때까지 흔들어.
어, 저 올라 나왔다. 저기 또 나왔다. 또 나왔다. 삼 번.
됐지?
아, 됐다, 됐다.
이제 이, 이,
자, 일 등이다, 이거. 일 등.
응.
야, 이거 일 등이다, 일 등. 일 등 한번 가자. 화이팅. 일 등 화이팅.
화이팅.
하나, 둘, 위로. 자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네.
<laughs> 일 등이다, 이거 일 등.
응.
아! 제가 저번에 예전에 오징어 과자랑 복권 했어요.
오징어. 어, 어.
봤어, 봤어. 어, 오징어로 그 행운번호 정해가지고.
제 팬클럽 중에 한 명이 따라해가지고 삼 등 걸렸어요.
진짜요?
얼마예요, 그러면?
백오십만 원.
진짜?
그리고 이거 오징어 그걸로 해서?
우와. 잠깐만, 그게 번호 여섯 개 고르는 거 아니에요?
얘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맞춘 거예요.
우와.